안녕하세요, 스윙어입니다. 저에 대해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실 테니 그냥 빠르고 간단하게 할 말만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듣보잡이라 뭐 하는 놈인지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눌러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사칭범들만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그럴듯하다 싶으시면 제발이지 구독하시고 첫 영상부터 차례대로 공부라는 걸 좀 하고 이 바닥에 덤비시는 걸 권합니다. 여긴 전쟁터보다 더 잔인한 곳이니까요. 각설하고 이번엔 진양폴리라는 기업을 좀 봅시다. 예전엔 특정 정치인들과 관련한 종목으로 분류돼서 막 해먹고 그랬던 놈인데 최근엔 딱히 엮여있는 테마나 섹터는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모르는 그런 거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고요. 다음 총선이나 대선 때쯤 되면 모를까, 지금은 그냥 전방사업인 자동차 쪽 업황에 따라 함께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잖아도 요즘 전기차니 수소차니 하면서 그쪽으로 기대감이 제법 커지고 있긴 하죠. 최근 실적은 무난합니다. 판관비 때문에 조금 작년엔 쉬었지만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가파르게 성장하던 놈인데 전염병 여파로 작년엔 조금 쉬었던 경향을 보입니다. 앞으로 경기가 좀 회복되면서 위축됐던 소비 심리가 다시 살아나면 예전에 이런 성장세를 다시 되찾길 바랍니다. 수급적으로는 이놈 실제로는 여기서 주포 응아의 수급은 완전히 개빠그라졌었는데 외계인의 탈을 쓴 누군가가 지들 돈도 안 되는 장난질을 한번 했던 걸로 보이고요. 이런 밑에서 모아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격을 쳐 올리면서 모아가는 건 개간들이나 습관처럼 하는 진짜 개호구짓인데 가끔 이런 짓을 하는 응아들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어쨌거나 주포 응아의 풀 매집은 이때 완성이 됐었는데 전방산업이 무너지면서 함께 멱살 잡혀서 무너졌더랬습니다. 최근엔 주포 응아께서 웃자둔동 여기 자기들 평단 위로 주가를 안전하게 올려놓으려고 부단히 노력 중이시네요. 이 정도의 기초적인 수급 분석도 못하시면 대략 많이 난감하고요. 그럼 맥점만 보면 끝이겠네요. 먼저 여기 다음은 이 구간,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리는 그럭저럭 무난한 걸로 보이죠? 이걸 다시 깨버리면 좀 쫄아는 주셔야 되겠고요. 현재의 수급 상황으로는 이 자리를 버텨줄 확률이 매우 크다고 보고, 짧게는 여기, 좀 길게는 파동 완성인 7,500, 600원 정도 수준까지도 노려보셔도 되겠습니다. 뭐 재료 좀 큰 걸로 단기에 overshooting 바짝 땡긴다면 여기 한 8,500, 600원 정도까지도 어찌저찌 안 되겠나 싶긴 한데, 저는 겸손하고 소박하게 대응하면서 이 높은 고점에서 제 물량 받아가 주시는 고마운 호구개미님들도 수익 쬐끔이라도 좀 드시라고 응원하고 싶네요. 참고로 진양폴리의 모회사인 이 진양홀딩스도 그럭저럭 무난한 자리에 그럭저럭 무난한 수급 상황이라서 그럭저럭 무난하게 대응하신다면 말리진 않겠지만, 기왕이면 단기에 좀 더 세게 움직일 수 있는 놈이 진양폴리 이놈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서요. 뭐 애매하면 둘 다 사도 되겠고, 이렇게 대충 한번 지켜보는 걸로 합시다. 뭐 아무렇게나 막 짓거린 말이니까 너무 제 말을 맹신하지는 마시고요. 어쨌거나 이 바닥은 돈으로 사람 죽이는 전쟁터니까 제 말이든 누구의 말이든 일단 의심하면서 검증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제가 흔해 빠진 그 종목팔이들에 불과한지 아니면 신도 모른다는 주가를 신통방통하게도 잘 맞추는 그런 이상한 놈인지도 두고 보시면서 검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일단 구독은 해둬야 되겠죠? 그래야 틀리면 와서 욕도 하시고 맞추면 칭찬도 하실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구독하실 거면 반드시 여기 1번 첫 영상부터 차례대로 보시면 분명히 배워가실 게 많을 걸로 확신합니다. 차례대로 숫자가 다 붙어 있어서 제가 중간에 맞추든 틀리든 지우지도 못해요. 뭐 공부하기 싫으심 말고요. 계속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도박질 하듯 주식 하시던지요. 악플도 관심이라고 댓글 안 지울 테니까 혹시나 제가 틀리면 오셔서 욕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여기까지. 바이.